어둠을 지나지 않으면 어둠에서 벗어나지 못하느니. 내가 다니던 중학교 뒷산의 이름은 까치산이었다. 아마도 까치가 많이 살았던 모양이다. 우리는 그 산 이름을 그렇게 알고 있었지만 지도에는 다른 이름으로 쓰여 있었을 것이다. 지도에는 까치산의 능선을 따라 계속 걸어가면 소백산맥에 닿고 소백산맥을 따라 계속 걸어가면 지리산까지 이어진다고 나와 있었다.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그런 식으로 지리산까지 갈 수는 없었다. 그런데도 나는 지리산까지 가고 싶었다. 그것도 중학교 이 학년 무렵의 말이다. 그해 가을 어느 맑은 날 나는 까치산 중턱에 앉아서 한참을 울었다. 다른 아이들은 사교시 수업을 받고 있었다. 한참을 울고 나니 그제야 가을 햇살이 무척 노랗다는 게 눈에 들어왔다. 이 교시를 마치고 교실에서 도망치듯 까치산으로 올라갔으니 벌써 두 시간째 나는 수업을 빼먹고 있었다. 점심시간이 시작되면 아이들이 까치산으로 올지도 모르니 지리산으로 떠나겠다면 빨리 마음을 먹고 떠나야만 했다. 하지만 지리산이 과연 어디쯤에 붙어있단 말인가. 게다가 가겠다고 결심한다고 해도 무엇을 먹고 어디서 잔단 말인가. 나는 선뜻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는데 아무리 엄격하게 생각한다고 해도 그건 용기가 없어서만은 아니었다. 그렇게 망설이는 동안 점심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렸고 산 아래 교실 쪽에서는 아이들이 요란하게 떠드는 소리가 들렸다. 몇 걸음 산 정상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가 다시 주저앉았다가 반복하는데 아래쪽에서 누군가 애타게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에 나는 움찔했다. 여름이 시작될 무렵부터 나를 괴롭혔던 아이의 목소리였다.
지리산을 향해 도망갈 것인가 아니면 그 애에게 내가 어디 있는지 알릴까 결정하지 못하고 한동안 숨어 있다가 나는 참담한 마음으로 나 여기 있어 라고 외쳤다. 사실 나는 그 애의 괴롭힘을 견디다 못해 이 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에 교실에서 도망쳐 나왔던 것이다. 누구도 믿을 수 없어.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어. 그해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는 동안 내가 수없이 되뇌었던 말이었다. 학교에 가는 게 고통스러울 지경이었다. 나와 친했던 아이들이 많았지만 그 누구도 나를 괴롭히는 그 아이를 제지하거나 혼내주지 못했다. 그러기에는 너무나 싸움을 잘하는 아이였다. 선생님들은 늘 성적만을 볼 뿐이었다. 선생님들의 관점에서 나는 아무런 문제가 있을 리 없는 아이였다. 부모님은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내 일상에 대해서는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학교에서 나는 이 세상 전부와 맞서는 것 같았지만 누구도 나를 대신해 그 아이를 물리쳐줄 사람은 없었다. 그건 암흑과도 같았다. 도저히 이겨낼 수 없을 것만 같았다. 하지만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면 나 혼자서 그 상황을 해결해야만 한다고 생각했다. 언젠가는 둘이 싸워서 보란 듯이 이기겠다는 생각으로 팔굽혀펴기를 하고 발차기를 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도록 운동장을 뛰었고 철봉에 매달렸다. 내가 아무리 힘을 길러도 나보다 훨씬 몸집도 크고 어려서부터 유도를 배운 그 아이를 힘으로 이길 수 없다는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았다. 이길 수 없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길 수 있다고 믿어야만 했다. 왜냐하면 나 혼자 힘으로 이겨내는 방법밖에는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 즈음부터 나는 밤늦게 아무도 없는 산길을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당장이라도 돌아서서 불빛 속으로 뛰어가고 싶은 욕망을 억누르고 어둠 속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걸었다. 걸으면서 나는 어둠을 하나하나 들여다봤다. 어둠은 나를 삼켜버릴 정도로 무서웠다. 하지만 매일 그 아이를 만나는 일은 그보다 더 무서웠다. 어둠을 이겨내지 못하면 그 아이를 이겨낼 수 없을 것이라는 절박감이 나를 그렇게 내몰았다. 가장 견디기 힘든 경우는 어둠 속에서 멀리 불빛이 보일 때다. 그 불빛이 얼마나 정겨운지 당장이라도 뛰어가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다. 하지만 꼭 참았다. 참아야만 했다. 왜 어둠 속을 걸어야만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다. 지금 생각하면 이상하다. 왜 그런 생각도 하지 않았단 말인가? 왜 그래야만 하는지도 모르고 어둠 속을 걸어가야만 했던 그 중학교 이 학년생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아리다. 나는 김시습을 잘 모른다. 금오신화를 지은 사람이라는 것. 다섯 살 때 시를 지어 세종대왕을 깜짝 놀라게 해 김오세라는 별명을 얻은 사람이라는 것 정도를 알 뿐이다. 하지만 그가 밤이 얼마나 지났는가라는 시를 썼다는 것만은 알고 있다. 이 시는 이렇게 시작한다. 밤이 얼마나 지났는가. 아직 절반도 못 되었네. 뭇 별들이 눈부시게 빛을 내누나. 깊은 산 그윽한 골짜기 어둡기만 한데. 그대는 어이해 이 고장에 머무는가.
김시습은 이 시에서 묘명명이라고, 그러니까 어둡고 어두울 정도로 어둡다며 세 번이나 어둡다는 말을 썼다. 김시습이 맞닥뜨린 어둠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 스물한 살 시절 삼각산에서 글을 읽다가 수양대군이 나이 어린 단종에게서 정권을 탈취했다는 소식을 듣고 사흘이나 두문불출한 다음에 통곡하고 책들을 모두 불살랐다더니 그런 참담한 시대를 일컫는 것이었을까? 얼마만큼 어두웠기에 어둡고 어두울 정도로 어둡다라고 쓸 수 있을까? 그만큼 삶이 어둡고 어두울 정도로 어두웠다는 뜻이 아닐까? 지리산으로 도망칠 용기도 없음을 확인하고 풀숲에서 나오는 내게 그 아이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괜찮느냐고 물었다. 까치산에서 내려간 나는 수업을 빼먹은 일로 교무실로 불려갔다. 왜 그랬냐는 선생님의 질문에 나는 모의고사를 망쳐서 그랬노라고 대답했다. 선생님은 재차 물었다. 나는 선생님의 눈을 쳐다보며 똑같이 대답했다. 그 말을 믿었는지 아니면 전후 사정을 짐작한 것이었는지 선생님은 내게 앞으로는 마음대로 수업을 빼먹지 말라고 말했다. 교무실에서 나왔더니 그 아이가 무슨 얘기를 했느냐고 물었다. 나는 그대로 얘기했다. 그 아이는 잘했다며 안심했다. 까치산에서 내려온 뒤부터 그 아이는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았다. 나는 웃고 싶을 때 웃을 수 있었고 놀고 싶을 때 놀 수 있었다. 그리고 다시는 울지 않았다. 김시습이 맞닥뜨린 어둡고 어두울 정도로 어두운 밤은 아니었지만 중학교 이 학년 시절 나도 어둡고 어두운 어둠을 본 적이 있었다. 그 어둠을 보지 못했더라면 나는 아주 하찮은 조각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어둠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 제 몸으로 어둠을 지나오지 않으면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 어둡고 어두울 정도로 가장 깊은 어둠을 겪지 않으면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 그건 중학교 이 학년생에게는 너무 가혹한 수업이었지만 또 내 평생 잊히지 않는 수업이기도 했다.